1번, 이게 1번. 2번.
유딩이네.
사람들 기억력 흐려져요.
아! <laughs>
3번.
이거다.
언니 안 4번. 4번이요.
나도 4번.
4번.
봐봐.
4번?
봐봐.
나도 1번.
아우, 취향. <laughs>
1번. 그러면 이제 자 선택. 이걸 끼는 거, 안 낀 거.
안 낀 거.
안 낀 거. 낀 것도 귀여운데. 아, 근데 또 이게 사람들이.
아니에요.
잠깐만, 일단 립을 발라볼게요. 잠깐만.
돼지바가.
립을 바르자, 립을 바르자. 이게 1번이에요, 여러분. 이게 1번. 1번. 무스킬.
둘 다 괜찮다.
둘 다 비슷해. 2번인데.
섞어봐.
아니야.
사라지면
야, 레드를 할까?
그래, 내가 아까 말했잖아. 레드 내가 처음부터 레드라고 말했는데.
근데 레드가
레드가 훨씬 이뻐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자, 컷. <laughs>
세요. 여보세요? 이거는 이제 별이한테 추천을 받아서 샀거든요, 제가. 또 해외 배송 시켜서 사서 먹어본 거예요. 비타민 이제 얘기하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이제 사게 된.
엄살은, 아유. 엄살은, 엄살은. 에이. <laughs> 오, 연기하지 마, 진짜. 빨리 얘기 좀 해.
왜요?
다 잘라야 되는지 안 잘라야 되는지 봐야 돼서.
아, 잘라야 되는지 안 잘라야 되는지.
잘라야 돼요?
네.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행복해요?
이거 이상.
때려볼까?
뭔 소리야.
내일 소독 받으러 오실 수 있으세요?
내일요?
네.
내일 몇 시에 와? 2시에서 3시 사이에.
안 되지.
아.
2시 20분에 만나기로 했잖아.
맞아.
일찍 와야지. 아니면 끝나고?
아.
5시 반?
5시 반. 위에는 감각이 있는데.
아래 양쪽이 다르면 괜찮아요.
봐봐.
아랫입술 만져보시겠어요?
아!
양쪽이 달라요?
언니가 만지지 말고 내가 만져볼게. 여기랑 여기.
어. 여기 살짝 해봐. 어, 느껴져. 느껴져요.
<laughs> 느껴는 주겠지.
마취했는데 느껴져.
다시 눈 감아봐. 여기랑.
느껴져.
<laughs> 그럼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여기랑 여기랑 느낌 똑같아요?
아, 아니요.
달라요?
달라요.
혀 아예 보실까요? 여기랑 여기는요?
어, 좀 달라요.
달라요? 그럼 마취 되고 있는 거예요.
아,
마치 다시 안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야. 말이 잘 안 돼.
거짓말 치지 마. 연기하지 마, 진짜.
진짜로. <laughs> 진짜로. 말이 안 된다고.
아우, 귀여운 척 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짜증난다.
어.
이제 시작이지.
침이 계속 나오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삼켜.
삼키셔도 돼요.
언니 침이잖아. <laughs>
잘 못 삼키겠어.
삼켜봐. 응. 꿀떡? 삼키지?
<laughs> 꿀떡. 꿀떡 먹고 싶다.
치워봐. 나 봐봐. 원래 볼살 아니야. <laughs> 아, 살짝 부었다. <laughs> 살짝 부었어. 근데 저 부은 게 더 나아. 약간 더 어려 보여. 그치? 그치? 약간 어려 보이지? 어, 거기가 더 낫다. 언니, 저쪽 사랑니는 없어? <laughs>
양념이 너무 세니까 이게 배가 금방 불러진다 그래야 되나?
그래도 다 먹어주세요.
지금 또 글이 올라왔습니다. 아이,
<laughs> 글이 올라왔다고요? <laughs>
문의가 왔어요. 제 배 터지는 꼴 보고 싶으세요?
네!
한 입만 더 먹으면 끝날 것 같아요.
한 입에 넣어주세요.
아이, 이걸 어찌 한 입에 넣습니까?
지하에 꼈어요. 오지 마세요.
아.
자, 오늘 이렇게 먹방을 준비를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박수까지 감사합니다. 짝짝.
<laughs> 나 혼자 뭐 했어, 혼자? <laughs> 혼자 1인 2역 했어?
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수치스럽네. 저는 한 개를 넣을게요. 다이어트 한다. 솔라시도 정말 최다 출연. 우리 아이고, 우리 동료 1님.
지분 20%. <laughs> 왜 갑자기 준비한 거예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몰티저스 귀엽게 하려고. 귀엽잖아. 약간 아이, 굉장히 달콤하고 바삭거리고 재밌는 놀이에요.
멀티스가 시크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왜 마음대로 이렇게. <laughs>
이거는 fun challenge잖아, fun. 1라운드는 바로 공기놀이입니다. 우리 중에 1등에게는 에게는 비행기를 항공권 드립니다.
언니가 태워줘요?
진짜?
솔라시도에서? 아, 이거 확실히 확실히 짚고 가요, 언니 우리.
<laughs> 아니, 게임이야. 이건 뻔 챌린지야.
언니 이거 보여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누가 될지 모르니까 기다려봐야지.
아이, 실물을 보여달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계속 게임 좀 해봐. 나 뭐야?
우와!
나 뭐야? 네, 축하드립니다.
경희가 되게 좋아하네.
시작!
둘, 셋.
이쪽이야. 이쪽으로 공격해야지.
빠염.
아, 탈락.
아, 오케이. 괜찮아요.
너가 얘를 잡아줘.
응. 무서워.
아!
된다, 된다. 어? 어머, 아, 귀여워. 소리가.
오! 잠깐만. 이거 운동이야, 운동.
옆에 조심하세요.
얘 잘 잡아봐. 오, 넘치네.
떨어진다.
지금 예상치 못한 양이 너무 많아서 무슨 <laughs> 요거트 공장인 줄.
큰 손이네.
동료 1님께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동료 1님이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배를 좀 많이 넣었으면 좋겠다.
취향 있으시네. 이 정도면 되려나?
아니, 모자르지.
안 모자랄걸? 진짜?
김치가 많아야 김치볶음밥이 맛있는 거야.
얼마나 많이 먹게? 너 많이 안 먹잖아.
김치를 많이 먹지.
왜 이렇게 김치 욕심이 많아? <laughs> 몬 다음에 하나, 둘. <laughs> 아, 이걸 못 찍어! 진짜. 하나, 둘, 셋. 하이! 자, 어떤가요, 문별씨?
오, 대박이네요.
아. 완성! 솔라의 냉장고를 제발 부탁해! 완성됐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우후! 네.
맛있지?
완전 맛있다. 완전 맛있는데? 설탕이야? <laughs> 설탕 넣어서 맛있어진 거야?
아니야.
왜 이렇게 맛있어?
김치가 맛있어. 끝!
끝 해야지, 너가.
끝! 아, <laughs> 와. 끝!
오늘 이제 솔라의 냉장고를 제발 부탁해 에서 제가 이제 동요일님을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저희 집에 있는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을 동요일님께 대접해봤습니다. 어땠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오, 또!
사실 언니를 살짝 의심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언니랑 나랑 손재주는 똑같으니까.
왜 의심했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못할 거라 생각했나봐요.
네.
<laughs>
근데 맛있네요. 좀 놀랐어요.
네.
그래서 계속 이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코너를.
<laughs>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은 제가 건강식으로 건강한 음식, 단백질, healthy food로 닭가슴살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 딱히 는 건 없어요. 그냥 건강식이었어요. 굉장히 건강식이었고 또 고등어 한 마리랑 뭐 집에 있던 반찬들 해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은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끝낼까?
이제 코너를 완벽하게 만드는, 코너를 완벽히 만드는.
<laughs> 아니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
알았어.
솔라의 냉장고를 제발 부탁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 몇 년 차세요?
설거지 약 25년 차 정도 됐는데,
아, 5살 때부터. <laughs>
네, 어릴 때부터 설거지에 굉장히 일가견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릴 때부터.
아, 원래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먹으면?
이렇게 또 기쁨 뒤엔 또 고통이 있어요. 이게 인생이에요.
인생 몇 년 차시죠?
조용히 해. <laughs>
<laughs>
오, 오늘 탈 파도 기다려라 이 파도 놈들아. <laughs> 오, 오, 서핑.
두 분은 많이 친했어요?
저의 이제 중학교 때부터 저희 중학교 때 우리를 대가족이라 불렀어요.
네.
<laughs>
아, 그래요? 크루 이름이 대가족이에요?
아니, 크루 이름이 Big Family BF였어요.
응.
BF.
왜요?
몰라요. <laughs> 누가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촌스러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팽!